CNJ 이스포츠 그리고 올웨이즈 인천 아르다 아비게일 그리고 경쾌 엘레나.
어레스 2000 픽 바뀌었어요. 어?
자, 영웅거래 시간인가요? 광주 슬래셔 그리고 대구수성 가디언즈.
조금 짧았고요.
네,
아, 근데 지금 알론소의 아이템이 지금 전부 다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단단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오래 버텨주고는 있어요. 아, 그래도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같은데요.
잡아내고요.
자, 그리고 이쪽 경계는 한 명만 탈 수 있거든요.
이어서 자 우측 뉴라이즈 강원 그리고 경남 스파클.
자, 그래서 최대한 그 와중에 나무까지를.
와, 그렇죠. 그 와중에 나무까지를 캐고 파밍을 하고 있는 엑스보이 선수.
자, 송아랑. 자, 일단 교환됐고요.
자, 그래서
먼저 아르다 합류하는 뉴라이즈 강원입니다. 자, 경남 스파클의 팽 쪽으로 들어가고 있는 리우리의 바냐.
자, 그리고 뉴라이즈 강원 가는 중. 뉴라이즈 강원도 열심히 차이를 벌려나가고 있어요.
네. 자, 노더날 오 피해 나가는데 네, 송아랑 선수가 잡아내고 이어지는 자 리우리의 바냐. 아니 지금 아니 이 두 팀이서 한
네.
계속해서
3분 3분 예.
진짜 오래 싸우고 있어요.
부활하고 싸우고 부활하고 싸우고.
자존심이 걸렸다 이거거든요.
자, 하지만 이게 반야에게 모든 포커싱이 들어가지 않으면 오히려 반야가 다 잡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기는 합니다.
와. 예. 자, 해볼 와우.
자, 쉴드 받고요. 그렇죠. 배트 활용해주면서 데미지 확실하게 넣어줬고 이제는 아르다가 먼저 부활해서 리울이 한 번 더 들어가 볼까 볼 수 있어요.
자, 송아랑 그리고 알도 터미네이트 경남 스파클입니다.
오! 늑대를 뺏어갔던 노단 선수도 있었고, 자, 여기 인원수가 좀 적은 것 같으니 우리가 깔끔하게 들어가 보자.
자, 하늘나리가 없었기 때문에 이거는 다운이 될 것 같은데 이 순간까지 이어지지 않는 게 중요하거든요.
아, 자, 하지만 요아의 테오도르.
아, 지나갔어요.
자, 그래도 송아랑 거리 벌립니다. 자, 그럼 이어지는 자 저격 무기 스킬이 오지 않도록 여기까지.
자, 근데 그쪽에 발랑크스가 왔죠.
아, 제천 팔랑크스. 자, 숨결 가루 들어갔지만 바냐 잡아내고 올웨이즈 인천.
오!
와, 아비게일로도 우린 할 수 있어.
그리고 여기 CNJ.
네.
오, 백수 선수 꽤나 오랜 시간 버텨냈습니다.
화무 11월
하지만
저?
피스메이커
피스메이커 받아주면서
근데 제키가 피가 차거든요.
제키가
그렇죠.
습격수 돌아갔고요.
전기톱 살인마. 네.
제키가 마커스 정도는 헤이즈
피해 축제. 아,
이길 수는 있는데 헤이즈가
마커스.
이거 아니에요. 아, 이건
붙으면 얘기가 또 달라요.
예.
이건 아니에요.
마커스였으면.
자, 오!
자,
오! 이게 부활하면서 타져가지고. 자, 일단 버리스가
이거 괜찮은 거 맞아요? 이거
자, 네.
갈렸는데 아!
괜찮은 거 맞아요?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탈까 말까 탈까 말까.
서로 아르다, 서로 아르다.
자, 근데 타도 반야거든요.
자, 근데 이거 반야라서 들어가기 싫거든요. 그래도 자, 뒤쪽부터 먼저 물어보겠다. 아르다를 물어보고 있는데 하지만
자, 근데 반야의 쉴드 잘 버텨주고 있는데 본대 쪽에서는 경쾌 선수가 위험한 상황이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오히려 지금 다르코가 붙어주면서 케어가 됐고 바냐 잘 버텨놨습니다.
경쾌 잡아내고. 자, 그래서 왼쪽 살아나가요.
이러면은 어레진 션 일단
살아나가요, 바니아. 자, 우측은 대구수성 가디언즈와 CJ 스포츠 다시 한번 KWC 제키 습격.
KCW, 위치. 근데 예, 습격이 아니에요.
나는 살아가겠다. 아, 도주의
우리는
아.
신들이에요.
누구보다 도주를 잘해요.
자, 올리진천과 광주 슬래셔. 세라핀이 한번 휘젓고 이어서 자, 경쾌 엘레나.
스파크탄 맞춰놨어. 곰까지 연계.
곱까지
아,
곰기절까지 스파크탄 이후에 들어갔어요.
완벽한 연계.
그렇습니다.
이거 일단 살리기는 했는데 아, 이거 아레나 궁극기 빠진 걸 봤기 때문에 안 들어갈 이유가 없거든요.
눈앞에서 아, 그렇죠. 자, 이러면 경쾌 엘레나까지 위험하고.
아, 그리고 리오도 kiting 잘해주고
자, 이거
아, 어떻게 살렸는데?
있고요.
어떻게 살렸는데?
아비게일 세나핀.
이거 이 점근대 용에 오히려 광주
자, 그래도 슬래시까지.
오, 오, 오!
슬래셔가 이득을 보겠는데.
오, 슬래셔!
와, 일단은 어레지 인천
살아가야 돼요,
살아야
마무리가
살아가야 돼요.
해요.
됐고 하나,
태경, 태경.
살아야 해요.
둘, 오.
살아야 해요.
생존.
네, 올라오고 있습니다. 대구수성 가디언즈가 올라와요.
이제 근데 시간이 없어요.
뉴라이즈
시간이 없는 CNJ 이거 어떡하?
한번 아르다, 아르다.
근데 님루데몬으로 따라가면
아, 이거다.
잠깐만, 근데 이거 구도가 아이템 value로 밀어보나요?
자, 잠자면 도망을 못 가는데요.
자, 백수의 시간 3초.
아,
아!
우리는 벽을 안전하게 넘어다녀.
뉴라이즈 강원 6팀 좀 많아요.
오, 잠깐만요.
자, 광주 슬래시와
근데요.
알론소. 근데
경남 스파클.
근데 게더링 제대로 들어갔어요.
게더링 필드가 진짜 잘 들어갔어요.
네.
자, 그래도 피스메이커로 잘 받아쳐냈고요.
그리고 스파크탄 맞춰주면서 자, 전수 스킬 빼냈고요. 조정 스킬.
자, 그리고 오토암즈 쪽도.
그렇죠? 오른쪽.
자, 리오가 결국에는 kiting 성공했고 다음 패스턴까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됐거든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리오의 팔이 정말 길기 때문에 너무 헷갈려 좋았어요. 리오.
오토암즈 도발. 아, 폭탄 열매.
자, 네. 쫓아가는 구도에서 아디나 부담스럽죠.
아, 예, 강하거든요. 강하거든요. 자, 그래서
자, 한 명을 눕히는 건
원기용과 마무리가
사일렌 패스.
중요한데 살았어요.
안 됐어.
자, 세든,
와,
자, 그러면
세든, 세든.
다니고 있다니까 자,
자, 그리고
응, 나가면
여기죠.
이쪽은 일단 요한 선수
그만이야.
자, 이거 진짜 중요한 교전입니다.
구조를 맞긴 했습니다만 아, kiting까지 나왔어요.
마코스 대박.
오토암즈.
제천 팔랑크스는 이제 양쪽에
오.
시간이 없어요.
몰려들면서 자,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 누가 킬을 하나씩 먹는지도 봐야겠죠.
시간이 없어요.
오,
오토암즈 경남 스파클 왼쪽에는 뉴라이즈 강원. 자, 경남 스파클 킬을 먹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경남 스파클이 킬 많이 챙겼고 시간적으로 엄청나게 유리해서 이거 우리가 킬 먹었기 때문에 불리할 수가 없다.
경남 스파클 가져갔어요.
잘 빠지고 있어요.
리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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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오리 시간이 없어요.
자, 이거는 일부러 경남 스파클 쪽으로 들어가 주면서 경남 스파클이 이기길, 네, 그렇죠, 이기길 바라는 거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왜냐, 오토 암즈보다 나으니까.
오늘 뒤쪽에 우리 시간 많으니까 버티기만 하면 된다.
자,
버티기만 하면 된다. 하지만 그걸 알고 있어서 자, 오토암즈 쪽에서 들어가 보지만 자, 또 공격기 이후에
아, 자, 시간 잡아내면서 시간 채웠거든요.
잠깐만, 시간 채웠어. 시간 채웠어.
오토암제.
와,
그래서 20.5점.
이거는요, 왔어요.
자, 시간이 네, 천천히 밀어내고 있습니다.
시간 30초. 그래도 아직까지는 싸워볼 만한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들어가야죠. 대구수성 가디언즈 보여줘야죠.
오, 전수지 피했고, 자, 넉백까지 피했어요.
자, 네, 핑퐁이 잘 됐어요. 그래서 파고 들었는데요.
자, 마커스 게리 앞쪽을 좀 휘저어주고 있는데 대경 선수 가평도 아껴놨다가 LCM에 붙었고 시오카,
자, 안쪽으로 들어간 엘진, 엘진, 아, 못 잡았어요.
시월크.
아, 마무리가 안 됐어요.
못 잡았어요.
한턴, 한턴, 미국 파이팅!
자, LCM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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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CMB 하트가,
오, 에어컨 대경 많이
LCMB, LCMB.
LCMB 하트가.
버텼어요. 아, 내가 크메이커 이후에
자, 프리메이커 남았거든요. 근데 리오가
자, 곡사 떨어지고
차징하고 둘, 셋, 체력, 와, 쉴드 받아주면서,
아, 쉴드 활용.
마지막 라운드 짱이 잡아내면요, 대전 오토암즈의 체크메이트 최종 생존입니다. 올 웨이즈 인천 78점으로 1등으로 자 진출하게 됩니다. 아, 새드 엔드.
아, MVP.
이거 혹시 무슨 자세인가요?
아, 이거는 또 총을 쏘는 자세인 것 같은데 세든 선수. 와.
어.